People acting. People acting. People acting.
조화는 관리도 쉬울 뿐만 아니라 기존 조화에서 한두 종류만 바꿔주어도 계절과 분위기에 따라 다른 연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조화를 사용하여 다른 분위기의 네 가지 스타일링을 보여드릴게요. 화이트와 베이지 가구들과 옐로우 계열의 조화를 함께 배치하였습니다. 가구 컬러와 비슷한 화이트 조화를 기본으로 옐로우 조화를 함께 꽂아주면 간단하게 컬러 포인트를 주면서도 싱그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꽃을 함께 꽂아주실 땐 비슷한 컬러지만 다른 길이, 형태, 그리고 사이즈를 가진 조화를 함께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화 형태의 차이를 주면 풍성하면서도 단조롭지 않은 연출이 가능합니다. 골드 포인트가 들어간 화기나 촛대를 사용하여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해당 스타일링에선 귀여운 레몬 액자와 어울리는 레몬가지를 배치하여 간단하지만 아기자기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연출했습니다. 라탄 매트와 큰 사이즈의 레몬을 조화와 함께 배치하면 통일감을 주면서도 내추럴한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블루 소품은 옐로우 레몬 조화와 대비되면서 스타일링에 포인트를 줍니다. 한쪽엔 옐로우 소품을 사용하여 스타일링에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레몬 그림 액자와 레몬 조화를 함께 배치하는 것처럼 동일한 사물을 스타일링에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재미있는 연출이 가능합니다. 한 종류의 조화를 사용하실 경우 대비되는 컬러의 소품을 사용하시면 간단하지만 포인트를 주면서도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강렬한 컬러 대비가 눈길을 끄는 조화 꽃꽂이입니다. 오렌지, 레드, 옐로우 비슷한 계열의 조화에 블루로 대비를 주었습니다. 블루 조화들에서도 조화마다 톤 차이를 준다면 더 풍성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여름에 강렬한 컬러 대비가 있는 꽃꽂이를 해보신다면 강렬하면서도 경쾌한 분위기를 공간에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대비되는 조화 꽃꽂이를 할 땐 연한 블루, 옐로우 등 중간 컬러를 함께 배치하셔야 전체 컬러 조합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조화에 사용된 컬러들은 소품이나 액자에 반복적으로 사용하여 스타일링에 포인트가 있지만 통일감이 느껴지도록 연출합니다. 마지막 스타일링은 강렬한 조화들과 클래식한 소품을 사용하여 앞에서 보여드린 분위기보단 무게감이 느껴지도록 연출했습니다. 레드, 오렌지 계열의 사이즈가 큰 조화들을 사용하여 꽃꽂이에 무게감을 주고 가느다란 연한 블루꽃으로 대비를 주어 단조롭지 않도록 연출합니다. 짙은 컬러의 클래식한 화병과 골드 소품을 함께 배치하여 스타일링의 감도를 높입니다. 컬러가 쨍한 조화를 사용하실 땐 연출하고자 하는 분위기에 따라 화병의 형태나 컬러의 변화를 주어 꽃꽂이의 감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꽃꽂이뿐만 아니라 함께 사용되는 소품에서 변화를 준다면 훨씬 더 매력적이면서 눈에 띄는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화를 사용한 다른 분위기의 네 가지 스타일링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